자, 이번 종목은 브이원텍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봤고요. 이 박스권을 깨고 내려왔을 때도 있고, 돌파를 해서 올라갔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깐 잠깐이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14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여기 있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최대 매물대, 단기 최대 매물대에 진입을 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거래량을 볼 때는 최근 들어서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조금 길게 봐도 2023년 9월 이후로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와줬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2023년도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다는 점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17,330원까지 올라갑니다. 6,000원짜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급락을 하고 다시금 올라갔다가 다시 급락을 하고 내려와서 박스권을 만들고 횡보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다가 이번에 이렇게 상한가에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장기업 분석 보시면 일단 유동 주식 수가 48.84%밖에 되지 않습니다. 양호하고요. 유동 주식 수가 770만 주, 약 780만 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140만 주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가장 크긴 하지만 유동 주식 수로 비교를 한다 그러면 그렇게 많은 거래량이 나온 건 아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적을 본다고 하면 2024년도 결산이 올해 나왔죠. 올해 3월에 나왔을 텐데 이게 영업이익이 연결 기준으로 적자로 전환을 했고요. 별도 기준으로는 영업이익 흑자를 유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1분기가 연결도 그렇고 별도도 그렇고 적자가 나왔다는 점, 이 점은 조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적자가 계속 지속이 되는지 확대가 되는지 아니면 다시 흑자로 전환이 되는지 이런 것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정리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브이원텍이고요. 자회사 시스콘 로보틱스가 로봇계의 노벨상인 차베크 상에서 기술 혁신상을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시스콘 로보틱스는 자율주행, 물류 로봇 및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전문 기업이고요. 이번 수상으로 아무래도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기술력이 있는 것과 기술력이 매출로 이어지는가는 또 별개의 문제예요. 기술력이 있다고 해서 잘 팔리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력과 그리고 매출 이런 것까지 연결이 잘 되는지까지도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일 좋은 건 이거죠. 이런 수상을 받았고 여기서 계약을 따냈다라는 이런 뉴스까지 나와줬다면 더욱더 좋았겠죠. 근데 이런 요런 정도의 뉴스는 좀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브이원텍은 비전 제어 및 화상 처리 알고리즘, 디스플레이 앞은 검사기 뭐 이런 거 AI 분야 사업 중인데, 글쎄요, 지금 삼성전자에서 또 나온 뉴스가 있거든요. 유리기판을 이제 사용을 하겠다. 2028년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차세대 반도체 공정에 유리기판을 도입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관련 업체들이 급등을 했거든요. 얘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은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적은 2024년도 연결 기준 영업이익 적자 전환, 올해 1분기도 별도 연결 모두 적자라는 점, 2023년도 큰 상승 이후 하락세, 그리고 횡보 구간에서 거래량 급증 상한가 했지만 유동 주식수에 비해서 거래량이 140만 주로 비교적 큰 거래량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목표가는 6,100원, 손절가는 4,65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브이원텍 살펴드렸고요. 그럼 내일도 오케이.